안녕하세요, 모터메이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의 최신 소식과 세부 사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표 SUV로 2020년 첫 출시 이후 럭셔리 SUV 시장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2026년형 모델은 디자인과 기술, 성능, 그리고 고객 편의성 측면에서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고급스러움과 현대적 감각, 그리고 안전과 성능까지 균형 있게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GV80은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crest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그릴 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지메트릭스 패턴으로 채워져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그릴 양옆에는 두 줄 quad LED 헤드램프가 날카로운 인상을 주면서도 야간 주행 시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부는 우아한 곡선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균형 잡힌 비율을 보여주며, 쿠페형 roofline을 가진 GV80 쿠페 버전은 훨씬 스포티한 감각을 드러냅니다. 휠 디자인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20인치에서 최대 22인치까지 고급 알로이 휠을 선택할 수 있으며, 각기 다른 패턴과 마감으로 차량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두 줄 리어 램프가 전면과 통일감을 이루고 있으며, dual 머플러와 wide한 차체 비율이 안정감 있는 이미지를 줍니다. 실내는 더욱 고급스럽고 첨단화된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화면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한 형태로 직관적이고 선명한 그래픽을 제공해 주행 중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강조하여 버튼 개수를 최소화했고, 터치식 패널과 직관적인 다이얼로 조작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고급 가죽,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가 적절히 배치되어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며, 옵션에 따라 semi aniline 가죽 시트, 다채로운 색상 조합, 맞춤형 무드 조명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GV80에는 무드 큐레이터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음악, 조명, 시트 마사지, 공조 시스템을 조합해 특정 테마를 구현하는 기능으로, 예를 들어 힐링 모드를 선택하면 은은한 조명과 차분한 음악, 그리고 시트 마사지가 동시에 작동해 장거리 운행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차량에는 고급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데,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프리미엄 오디오 패키지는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2열과 3열 승객을 위한 편의 사양도 강화되어 독립공조 시스템, USB-C 포트, 시트 열선과 통풍 기능 등이 적용되며 3열은 성인 탑승자도 불편하지 않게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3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이루며 일상적인 주행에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3.5리터 V6 twin 터보 엔진이 준비되어 있으며 최대 375마력에서 쿠페 모델의 경우에는 이 슈퍼차저가 더해져 약 409마력까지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가속 성능에서도 동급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모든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민첩한 변속을 제공하며 전륜 기반 AWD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그리고 GV80 쿠페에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하는 성격에 맞춰 차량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제네시스가 강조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2026 GV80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차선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차량에는 총 10개의 에어백이 탑재되어 있고 충돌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차체 구조를 통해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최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적용되어 차량 기능을 무선으로 개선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점도 편리합니다. 가격은 시장과 국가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미국 기준으로는 기본형 모델이 약 5만 9천 달러부터 시작해 상위 트림인 3.5T 프레스티지 모델은 약 8만 3천 달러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캐나다 시장에서는 기본 트림이 약 7만 6천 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최고 사양의 모델은 10만 달러를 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시장의 경우 옵션 구성과 세금, 패키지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수입 경쟁 SUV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세부적인 편의 기능으로는 지문 인증 시스템이 도입되어 차량 시동, 사용자 프로필 변경, 발레 모드 전환 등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디지털 키를 통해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차량 공유 기능도 지원합니다. 원격 진단과 긴급 구조 서비스, connected car 기능은 장거리 운행이나 가족 단위 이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제네시스 GV80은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생활의 질을 높이는 럭셔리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외관은 당당하고 고급스러우며 실내는 세심한 디테일과 첨단 기술로 무장했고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며 안전성은 동급 최고 수준을 지향합니다. 가격 또한 다양한 고객층을 고려해 합리적으로 책정되었으며 옵션 선택의 폭이 넓어 맞춤형 차량 구성이 가능합니다. 2026 GV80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BMW X5, 벤츠 GLE, 아우디 Q7 등과 경쟁하면서도 독자적인 디자인과 고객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제네시스 GV80의 최신 정보를 정리.